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물건 주변 건물들만 보셔도 보통의 입지가 아니라는 걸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팔 차선 대로변 메인 사거리, 그것도 코너에 위치한 상가 반값 폭락 물건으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인근으로는 스타벅스를 비롯하여 파리바게트, 버거킹 등 대형 프랜차이즈가 들어선 상권이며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한 지역으로 이번 물건의 입지는 대형 상가 건물이 줄지어진 현황이네요. 상가 건물만 놓고 보자면 볼품없는 텅 빈 상가로 보이시겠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상가 건물보다는 입지의 가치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고, 이번 물건 지금 같은 고금리의 시기이기에 반값까지 빠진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정가 십칠억 육천만 원에서 구억이 폭락한 팔억 육천만 원의 최저가로 오는 십일월 십삼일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면 감정가 십칠억은 매매 시세 대비 높게 잡힌 금액으로 파악이 되고, 최저가 팔억 육천만 원은 평당 금액으로 환산 시 육백이십만 원, 인근의 시세는 적어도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은 가는 평당 시세를 보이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인근으로 작년까지도 거래가 어느 정도 활발하게 이루어진 지역이기에 현재의 고금리가 어느 정도 지나간다면 충분히 토지의 가치만으로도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물건이네요. 그럼 빠르게 물건 정보와 현황 파악해 보시죠. 자, 오늘 물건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천팔십이, 물건 종별은 근린시설 상가입니다. 이천일 년식 건물이고 토지 면적은 백삼십구 점 이일 평, 건물 면적은 구십사 점 공이 평이고 감정가는 십칠억 육천오백삼십구만 오천팔백사십 원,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 금액은 팔억 육천오백사만 사천 원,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토지 감정가가 십육억 육천육백만 원, 평당 천이백으로 잡혀있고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 금액은 팔억 천육백삼십만 원, 평당 오백팔십칠만 원의 금액입니다. 건물 감정가는 구천팔백만 원, 평당 백오만 원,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 사천팔백만 원, 평당 오십일만 원의 금액으로 어, 이번 물건 분석은 어, 건물은 없다 치고 토지의 가치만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시세 바로 파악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포항시 북구 장성동에 위치한 상가 물건으로 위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법원 사거리가 지역 내 메인 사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 차선 대로변을 접한 코너 상가고, 인근으로 해서는 최근에 이십삼 년 유월 달에 상가주택입니다. 대지 백오십오 평, 연면적 삼십팔 평의 물건이 평당 팔백이십칠만 원, 매매가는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옆쪽으로 조금 더 가보시면 현재는 스타벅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십이 년 삼월, 작년 삼월이죠. 당시 상가 건물이 평당 천이백만 원, 그리고 옆쪽 토지가 천오백만 원, 그리고 뒤쪽 토지가 오백팔십팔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전체적으로 스타벅스 부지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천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조금 이제 스타벅스 부지 조성을 위해서 조금 높게 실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파악이 되고, 실제 오늘 물건과 비교가 가능한 건 이십삼 년 유월 달 약 한 네 달 전에 거래가 이루어진 이 상가주택이 비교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지가 백오십오 평, 연면적 삼십팔 평, 이천십칠 년식 건물이었는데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딱 봐도 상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봐도 입지적으로는 오늘 물건 코너기 때문에 이 물건에 결코 뒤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평당 구백에서 천만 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상권 설명은 입지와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전체적인 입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사거리 코너이고 위쪽으로 해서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는 이런 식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한 그런 현황이고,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도시개발이 현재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 도심에서 좀 더 뻗어나가는 그런 현황이고, 아무래도 대단지 아파트가 두 개 정도는 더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미 메인도로는 이런 식으로 현재 다 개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도시개발이 완료가 된다면 기존 먼저 이루어진 중심 상권으로 인구가 상권 수요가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입지의 상가 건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물건 상권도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여기에 있고, 인근으로 해서 스타벅스가 평당 천오백만 원의 토지 거래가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 금액은 제가 볼 때는 스타벅스 부지 매입을 위한 좀 높은 실거래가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법원 사거리에서도 여기 건너편 쪽으로 해서 롯데리아 포항농협 코너 자리, 파리바게뜨 코너 자리, 옆쪽으로 뚜레쥬르, 그리고 메인 상권이 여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모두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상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봐도 지도상 딱 봐도 여기가 메인 상권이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물건이 있는 대로변 라인 쪽으로도 스타벅스를 비롯해서 여기 버거킹, 그리고 교동면옥, 샤브본가 이런 식으로 해서 대형 음식점이나 빌딩이 어, 줄지어져 있는 그런 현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상권 유입은 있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이 되고, 이번 물건 최저가 기준 평당 금액이 육백만 원가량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거래된 여기 이 건물, 이 건물이 평당 팔백삼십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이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는 이번 물건 적어도 구백만 원은 갈 수 있는 그런 금액이기 때문에 충분히 낙찰 후에는 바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파악이 되고, 어, 실제 이제 상황에 맞게 어, 출구 전략을 짜셔야 하겠지만 낙찰 후 어느 정도 수익이 된다면 바로 매도를 하셔도 되는 현황이고, 금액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시다면 지금 현재 고금리보다는 저금리로 돌아설 때 그때 이제 빌딩을 신축하실 분이나 업자분들에게 매도를 하셔도 좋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번 물건 임차인 현황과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상가 건물은 모두 공실 상태고, 기존 임차인들은 법무사 사무실이나 부동산 중개업소로 활용을 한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 감정가 십칠억 육천만 원, 시세 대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그런 금액으로 파악이 되고, 하지만 삼 차 팔억 육천오백만 원, 반값 금액은 평당 한 육백만 원 금액으로 잡히고, 실제 인근의 시세를 대비했을 때는 이 물건이 중개 매물로 나온다면 평당 천만 원 이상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삼 차에는 충분히 입찰을 준비해 볼 만한 그런 물건으로 파악이 되고, 실제 맨 초반 영상 초반에 한번 언급은 드렸지만 이번 물건 상가의 가치보다는 토지의 가치에 중점을 두시고 입찰을 준비하시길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또 임대를 또 염두에 두시는 분들이라면 기존 업종이 법무사 사무실, 중개업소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제 임대 수익률도 음 뭐 중간 정도는 갈 수 있는 그런 현황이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포항 상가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